샬롬. 호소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하나님이여 의롭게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들은 우리들의 호소를 들으소서라는 말씀이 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증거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세 가지 주제로 우리가 호소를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십시오라는 표현이 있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냐면 악한 것들, 하나님의 백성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 악한 환경에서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냥 막연하게 약자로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승리의 역사가 있을 것을 확신하는 소망으로 승리를 바라보게 하소서는 삼 단계 과정의 호소를 들어주소라는 증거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간구를 듣고 돌보아 주소서. 그렇습니다. 마음이 좋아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내 얘기처럼 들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 우리는 좋은 사람, 좋은 상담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들어주는 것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할 수 있지만 그 처한 환경이 계속 나빠진다면 그 들어주는 것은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칠 편 일 절의 주장처럼 우리의 호소를 들어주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나의 나오는 기도가, 나의 간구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넋두리와 기도의 차이점은 뭐냐면 내 감정투면은 내 마음이 불편하니까 중언중언 간결하게도 또는 길게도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속은 편합니다. 그런 현실은 변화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드러나면서 지금 이런 처지에서 내가 하나님께 간구드릴 수 있음을 감사드리지만 정말로 내가 부족하니까 환경과 나의 연약함을 고쳐주시고 낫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다는 절절한 기도, 가장 솔직한 표현일 겁니다. 우리의 들으시고 보호해 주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은 경우에 우리가 정말 중요한 기도를 감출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하나님께 드러내게 되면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성과 나의 부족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것은 감추고 내가 기도라 간구를 해서 사람들 앞에 인정과 칭찬받으려는 정말로 부족한 모습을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중보기도를 나누는 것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들을 위해서 정말로 그 기도를 들으시는 대상이 누굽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입니까? 교회입니까? 환경입니까? 아닐 겁니다. 그것은 은밀한 중에 골방에서도 기도할 때 들으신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을 믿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판단을 맡기는 것, 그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들으십니다. 여러분 적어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겁니다라 정말 강조하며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정말 저도 부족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나 기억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록하시고 예물을 드리시고 기다리시면서 이것이 우리의 크고 작은 기도들이 어떻게 응답되었는지를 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그 모든 부르짖음보다 더욱더 거룩하고 의로운 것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조금 전에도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대상을 누구냐면 세상 사람들의 인정이나 환경에 적응해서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좋을 때도 나쁠 때도 계시는 하나님께 드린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환경을 다 미리 아시는 하나님께 있는 모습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칠 편 삼 절에는 담대하게 내 마음을 보시고 내려오셔서 나를 감찰해 보소서, 내가 지금 절박한 가오니 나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정말 있는 그대로 나는 숨길 게 없습니다. 너무 절박합니다. 나를 도와주소란 가장 솔직한 표현. 기도와 간구는 가장 솔직한 상태일 때 그것이 가장 겸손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와 넋두리와 감정투명의 차이점이 뭡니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정말 솔직하게 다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피드백이 옵니다. 하나님께서 조용한 가운데 내적으로 또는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또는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올 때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도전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순종을 하셔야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으면 어떻습니까? 지금 두려워할 점이 있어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걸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하고 주의 말씀을 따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에 따라서 우리의 심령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심중에 많은 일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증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발걸음, 나는 이랬으면 좋겠고 저렇게 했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그거는 우리의 생각이고 간구지만 그 모든 것을 다 들으시고 판단하셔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이 계시니까 그 주님께 맡기고 우리의 걸음이 악한 곳으로 빠지지 않도록 시험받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가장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도 없고 악마도 없고 천사도 없고 지옥도 없다, 심판도 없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설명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는데 왜 빛과 어둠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한 선한 성도들이 간구하는데도 응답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 악한 것들, 악한 사람, 악한 환경, 악한 세상의 풍조들이 그 기도를 하나님께 응답하는 것을 훼방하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시험 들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우리가 불리할 때, 우리가 역경 중에 있을 때, 우리가 정말로 기도할 힘이 없을 때도 하나님이 계심을 처절하게 신뢰하셔야 됩니다. 왜 불리한 환경, 왜 나는 남보다 못한 환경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악한 것들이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도록 훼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를 드릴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심중에 곤란이 있으니까 나와 함께 기도해달라고 할 때 제자들이 다 졸음에 떨어서 잠이 들지 않겠습니까? 악한 것들이 시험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피하십시오. 주께 피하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 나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니까 위기의 순간에는 세상에 의지하지 마십시오. 수천 번, 수만 번 작은 목자가 목회자 되면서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의지하면 넘어집니다. 사람은 사랑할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환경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건강이나 배경 의지하지 마십시오. 한순간에 들여 올무에 빠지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수없이 많이 보지 않습니까? 환경은 다스리고 조절할 존재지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어떻게 하면 눈동자처럼 우리의 눈동자를 파게 되면 어디 바로 정말 피하지 않고 감추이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처럼 그것이 눈동자 같은 것이죠. 그래서 주의 날개 아래 숨어서 우리가 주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우리를 만세전부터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의 심중의 생활을 하시고 좀 더 거룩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보습을 보려고 우리의 심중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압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에 있는 분들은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고 듣는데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 발자국만 이 좋은 나라를 벗어나게 되면 미국이라든지 이제 미국은 더 이상 기독교 국가가 아닙니다. 많은 탄압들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선교사님처럼 다른 종파가 있는 곳에 가게 되면 정말 복음을 전가하기 어렵습니다. 며칠 전에도 한 선교사님이 왔습니다. 목사님 중보 기도해 주십시오. 이곳의 국민들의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만 기독교의 우호적이고 다른 종파를, 다른 종교를 믿기 때문에 참 복음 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복음 전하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전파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생명의 위해를 가할 때도 참으로 많습니다. 이제 십자가를 달고 다니는 것이 자랑이 안 되고 위협을 당하는 그런 시대가 우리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이런 모든 압박과 핍박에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세상에 교만한 사람들 많습니다. 안 믿어서 교만한 것도 있지만 믿는다고 자기 입으로 믿는다고 자기 발걸음은 교회 문턱을 검지만 마치 기름장어처럼 아주 교만하게 세상의 물욕에 세상의 유혹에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을 훼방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정말 거만하게 기도가 왜 필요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뭐 간구할 필요가 뭐 있냐고 얘기합니다. 기도 응답받았다면 싫어합니다. 자기 자신의 작은 것을 응답받으면 동네방네 자랑하는데 다른 사람이 기도 응답받았다면 싫어하거나 우연의 일치거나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심중에는 무엇을 바랄까요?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바라는 걸까요? 하나님은 나만을 축복하는 무당과 같은 존재로 생각할까요? 정말 영적으로 교만하고 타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벗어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넘어뜨리려고 우리의 교회를 넘어뜨리려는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 풍조가 복음 안에서 크게 부흥해서 전 세계에서 보-, 부흥의 역사가 있었던 대한민국은 이젠 더 이상 그런 나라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에 그릇된 풍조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를 못하게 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살려는 많은 사람들을 핍박하고 조롱하고 넘어뜨리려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물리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면 죽이겠다 그러면 차라리 거룩한 믿음이 솟아날 때가 많습니다. 교묘히 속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겠냐고 속이면서 많은 이단과 사이비들 그리고 믿음을 다니, 믿음을 훼방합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교회 문턱을 밟지만 진정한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점점 적어져서 예수님께서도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냐고 탄식한 것처럼 악한 생각, 악한 목자들이 많은 양떼들을 그릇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 목회를 한다고 그러면서 기업가처럼 자기 탐욕을 위해 사는 정말로 악한 사람들도 참으로 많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영혼이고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렇지만 정말 예수님 당시보다 지금은 교회는 수천 배 커졌지만 영적으로는 타락돼 있습니다. 그리고 점진적으로 다른 종파의 세력들이 엄청나게 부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신중의 신이요 참신이요 만군의 하나님을 믿어보고 승리를 선포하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일어나서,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들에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신 것처럼, 우리의 후원자인 것처럼 우리가 잠든 곳에서, 우리가 나태된 곳에서 우리가 일어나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하시고 역사를 주시죠. 우리가 일어나 나가, 나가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일어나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은 놀라운 승리의 역사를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주의 손으로 구원하소서. 그렇죠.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겁니다. 악한 것들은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에게 나눠줄 것까지도 빼앗아 갑니다. 거룩한 것을 빼앗깁니다. 뭘까요? 영생과 믿음에 대한 것을 타락시키도록 뺏어갑니다. 그런 것들에서 우리를 지켜야 됩니다. 수많은 이단들에 빠져있고 그릇된 믿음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것이 우리 자신의 필요뿐만 아니라 이 사순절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 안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세상에 흘려 넘어지고 타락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복음대로 하나님 말씀에 돌아오도록 지켜달라고 승리 기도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할까요? 한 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 오직 말씀대로, 오직 믿음대로 따라갈 때 그때 우리는 회복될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이 살아남을지언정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남겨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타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남겨놓은 사람이 있으니 그 남겨놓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심판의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늘 아시기 바랍니다. 처음 있으면 마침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에 심판이 있어서 무엇이 옳고 그렇던지 하나님의 약속을 다 드러나고 증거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증거합니다. 호소를 들어서 우리의 개인적인 간구와 호소가 참으로 많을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음가짐 뭐냐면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환경적으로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우리를 훼방하는 악한 것에서 보호할 수 있도록 선포의 믿음을 선포하시고 말씀으로 무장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영적으로 분별력이 계셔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깨닫고 하나님께 보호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세에 물렸습니다. 그렇지만 절대적인 승리는, 싸움은 말과 병거의 숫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갔던 다윗처럼 승리를 바라보고 나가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심판 때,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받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부르짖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든 간구를 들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들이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하나님께 간구하도록 악한 것으로 해서 보호하시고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승리를 바라보도록 아버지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좋은 날에 찬양하도록 허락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날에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우리보다 더 우리를 안타깝게 여기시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뜻과 판단대로 나가서 승리하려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오래 참고 기다리신 줄 압니다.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여시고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한 우리들이 그들에게도 사랑의 손을 내밀어 축복의 길, 새로운 하나님의 생명의 길로 돌아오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